왜 유혹을 이겨야 할까요? 우리 삶에 유혹이 많죠. 왜냐하면 유혹을 통해 사탄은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고 도둑질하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로 어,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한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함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인데요. 여기서 뱀의 전략을 살펴보는 것은 지금도 우리를 유혹할 수 있는 뱀의 전략을 간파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일부러 선악과만 금한, 금하신 것을 알고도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질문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말에 속뜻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쁜 분이지 라는 속뜻이 있고 여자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더 첨가하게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 나쁜 것 같아요. 그 사탄의 그 속셈이 전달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간파한 뱀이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거짓말을 통해서 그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들게 됩니다. 이런 것처럼 모든 유혹은 하나님 나쁘지, 그러므로 하나님의 법을 어기게 함으로 별일 없을 거야. 이런 거짓말 패턴으로 끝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실 때도 사탄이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해라. 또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세상 영광을 보여주면 내게 절하라. 그러면 내가 주리라. 사실은 거짓말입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가 유혹을 받을 때 그 배후에 하나님 나쁘지라고 이야기하는 사탄의 속셈을 캐치하고 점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께서 결과적으로 세팅하셨습니다. 여자와 원수가 되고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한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바로 원복음이라고 하는 그 복음이 나옵니다. 사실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이 사탄 마귀를 어, 머리를 상하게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속이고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원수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그와 같은 원수를 갚게 인도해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말씀하면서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승리가 예견되어 있고요. 주님께서도 어, 이 세상에 대한 심판 말씀하시면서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날 것을 말씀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의 죄값이 치러짐으로 이 세상의 임금이 그의 권세에서, 이 세상의 임금의 권세에서 쫓겨날 것을 말씀하면서 어, 땅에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지역이든지 사탄이 어, 권세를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권세를 어, 쫓겨내야 되는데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원리로 모든 죄값을 치러 주심으로 어둠의 권세가 쫓겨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가 속한 곳이 어디든지 그 사탄의 권좌에 있는 어, 악한 영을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쫓겨내므로 모든 사람을 어, 이끌 수 있는, 사실 저도 전도하면서 하나님의 솔루션이 뭘까 했는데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어, 불신자의 마음을 주도하고 있는 어, 임금을 쫓겨내는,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모든 사람을 어, 이끄시는 어, 주님을 바로 드러내는 사명을 통해 인도해 주시는 어, 것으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 세상 임금이 올지라도 주님의 십자가로 승리하심으로 관계할 것이 없다. 어차피 멸망당할 아, 타락한 천사 아닙니까? 자신의 삶에 어떤 유혹이 있습니까? 그 유혹을 어떻게 승리할 수 있습니까? 바로 오른 눈이 실족해가면 빼어버리고 오른손이 실족해가면 찍어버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가 승리할 때 권세가 쫓겨나고 많은 사람을 주님께 인도하는 사명을 바로 감당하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모쪼록 오늘 하루도 이와 같은 승리로 강한 자가 어, 결박한 후에 세간을 늑탈한다 말씀했는데, 우리가 먼저 어, 강한 자를 결박하고 세간을 늑탈하는, 그 수하에 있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특별히 전도할 때 그러므로 기도로 또 우리의 순종으로 헌신으로 그 권세를 승리한 이후 영혼들을 주님께 인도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우리 모든 동역자분들에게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여, 강한 자를 결박하고 그 세간을 늑탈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가 죽을 때 모든 어, 권세가 쫓겨나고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 이끄는 사명을 감당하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또 어, 다음에 뵙겠습니다.